안녕하세요. 노형건입니다. 저는 작년 11월 21일 금요일 오후 2시에 강서구 화곡로에 있는 송도 아트홀에서 노형건 가스펠 토크 힐링 콘서트 꿈과 사랑이라는 제목으로 콘서트를 했어요. 많은 분들이 오셔서 눈물도 흘리시고 많이 격려의 박수도 쳐주셨어요. 근데 한 분이 저한테 오시더니, 노형건 씨 질문이 있어요. 무대에서 음악과 찬양은 다르다고 얘기하셨는데 구체적으로 조금 더 저한테 설명해 주실래요? 그러시길래 제가 그런 얘기를 했어요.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 음악은 사람을 기쁘게 하는 것이고요. 찬양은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것이기 때문에 대상이 다르거든요. 음악으로 성공하기 위해서는 A급 뮤지션들을 오면은 성공의 개런티가 됩니다. 그러나 찬양은 전 다르다고 생각합니다. 이 시대는 물론 음악과 찬양이 혼돈이 돼서 분명히 찬양이 있어야 할 곳에 유명한 음악인들을 무대에 세워놓고 찬양이라고 혼돈된 그런 세상 속에서 우리가 살고 있다고 부정할 수는 없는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제가 이 노가톡 가족 여러분들에게 드리고 싶은 곡이 있고 설명이 있는데요. 체사르 프랭크의 Panis Angelicus, 라틴어로는 Panis Angelicus, 영어로는 O Lord Most Merciful. 우리 한국말로는 생명의 양식. 이 멜로디 기억하시죠? 생명의 양식을 Panis Angelicus. 아, 그거 다들 아시죠? 그런데 아까 찬양의 대상이 인간이기 때문에 이것이 성공하기 위해서는 테크닉이 너무 좋고 유명한 스타 가수를 올려놓으면은 멋있는 그 연주를 할 수 있을 거예요. 그러나 그것이 찬양의 의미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한다는 그 사실 앞에서 우리는 깊이 뭔가를 생각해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찬양은 무엇이냐? 한마디로 정의를 한다면은 곡조가 달린 기도라고 정의를 합니다. 곡조가 달린 기도? 곡조만 얘기한다면은, 멜로디만 얘기한다면 음악이 될 수 있을 텐데, 곡조가 달린 기도라고 생각하면은 기도가 우선이라는 얘기입니다. 즉, 가사, 그 노래를 하는 사람의 심령이 중요하다는 얘기죠. 오늘 제가 Panis Angelicus 얘기를 말씀을 드렸습니다. 가사는 이렇습니다. 생명의 양식을, 하늘의 만나를 마음이 빈 자에게 내리어 주옵소서. 오 하나님, 주님, 이 곡 제목이 그러니까요, 가사가 그러니까요, 나 너무 배고픕니다. 저는 너무 병에 걸려 있습니다. 아무도 나를 도와줄 사람이 없습니다. 갈릴리 해변에서 일어났던 그 기적을 여러분 다 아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거예요. 오병이어의 역사. 저는 이 찬양을 부를 때 저는 좋은 가수는 못 됩니다. 실력도 그렇고 모든 면에서. 그러나 가사의 의미를 정말 내 거화해서 부르겠다는 분명한 저의 미션은, 저희 하트는 있습니다. 그래서 생명의 양식을, 하늘의 만나를, 저는 이것을 관중들에게 이렇게 설명을 하면서 노래를 했습니다. 바라건대는 찬송 중에 거하시는 주님, 오늘 이 생명의 양식을 통하여 많은 분들이 은혜 받기를 원합니다. 음악의 힘은 참 위대합니다. 음악을 알게 되고 사랑하게 되었을 때 음악에는 놀라운 파워, 힘이 있습니다. 체사레 프랭크가 작곡한 Panis Angelicus, 영어로는 O Lord Most Merciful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생명의 양식이라고, 우리가 살아있는 양식의 그 근본은 무엇일까요? 저는 사랑이라고 생각합니다. 갈릴리 해변이 있었습니다. 과부들, 고아들, 굶주린 사람들, 그 다음에 몸에 장애가 있는 사람들이 그 사람을 만나면 고칠 수 있다는 얘기를 듣고 물밀듯이 모여들었습니다. 갈릴리 해변을 상대로 저는 이 노래를 여러분에게 들려드리고 싶었습니다. 저에게 당신의 merciful 사랑을 주십시오. 여기 있는 해변과 함께 우리들 마음속에 이 음악의 선율이 뭔가를 채워줄 것입니다. 생명의 양식입니다. 생명의 양식을 하늘의 만나를 마음이 빈 자에게 내리어 주소서.
낮고 천하누리 긍휼히 보시사 주여 주여 먹이어 주소서. 주여 주여 먹이어 주소서. 주님이 해면서 떡을 떼신같이 하늘의 양식을 내리어 주소서. 낮고 천하누리 긍휼히 보시사 주여 주여 먹이어 주소서. 주여 주여 먹이어 먹이어 주소서. 화면 오른쪽을 눌러서 구독해 주세요.